느낌 약간 어린 호동이 형 느낌도 있어. 그리고 저 데이야, 우리 이거 칠, 치... 우리 이거 칠. 치... 오 좋아 맞았다. 끝말. 오 좋아 맞았다. 끝말. 데이 아이 파이브. 데이 아이 파이브. 와 잘했어. 에이 아아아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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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를 세워놓을까, 저기하다가 그래서 드라이버를 그냥 한번 그냥 사실 저도 그러면 한 번에 맞을수 있어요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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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통 splash! 통 splash! 우리 원팀이야 보장 깨러 가자. 가자. 어? 우리 셋은 김따 승봉. 이제 필드를 진짜 가서 어. 우리 이제 체현이랑 이제 대위랑 이제 진짜 초등학교 수준이 얼만큼인지 한번 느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. 아이, 두 친구랑? 네. 아이가 그러니까, 아이 난못 해. 나는 이길 것 야, 같아서. 난, 아니 이 게임을 못할못할것 어떻게 어떻게 이기니? 네. 아니 저, 우리가 아니, 무지 이기는데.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이기냐고. 오케이, 원래 어. 삼촌들이 실력을 이렇게 이렇게 뒤로 숨겼어. 뭔 말인지 알지? 우리가 뭐딴거 필요 없이 여기 인프로 있으니까 네. 우리 이 친구들한테 일주일 시간을 주자. 좀더 줘요. 아, 일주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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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. 일주일 있다가 보자, 서로. 네. 어, 일주일 연습하고